자, 어, 오늘 좀, 어, 안 온 친구들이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어, 오늘 어, 준비 모임 통해서 수련회를 어떻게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이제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 이박 삼 일간의 수련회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 이십팔 일 출발하는 시간이 있어요. 어, 출발하는 시간은 원동 기사식당에서 어, 새벽이에요. 새벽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에 출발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집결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교인동 교회 목사님 봉고차 한 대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 김상우 성도님 봉고차 한 대, 이렇게 두 대를, 어, 우리가 이용을 해서 나주 케이티엑스, 어, 역으로 가게 돼요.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려요. 그러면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에 출발하면 일곱 시 십 분에 도착하게 되고, 주차장에서 내려가지고 걸어 올라가 이동하는 시간이 또 십 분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럼 아침을 언제 먹느냐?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가, 차를 타고 가는 동안엔 좀 잠 자도 돼요. 그러다가 한 일곱 시쯤 전에, 한 십 분 전쯤 해가지고 차 안에서 깨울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샌드위치하고 음료하고, 어, 아침 식사를 그렇게 차 안에서 해결을 할 거예요. 음, 물론 이제 먹는 시간은 한, 어, 우리가 십오 분 정도 그냥 소요가 된다 생각을 하고 깨울 거니까는 그때는, 어, 이렇게 좀 따라서, 어, 아침에 그렇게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서울 올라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용산역에 아홉 시 사십 분쯤 도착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합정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이때 이제, 어, 지금, 음, 서울 쪽에서, 어, 한 팀과 함께 이제 합류를 하게 되는데, 이게 합정역 쪽에서 합류를 하게 될지 용산역 쪽에서 합류를 하게 될지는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합정역, 아니, 저는 이제 합정역에서 가서 같이 만나자 그랬는데, 또 그쪽 팀은 용산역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가겠다 그랬는데, 용산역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거기서 픽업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주차를 못하고 거긴 주차 공간도 없고, 어, 우리처럼 여기 당인리 앞에서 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 보, 모일 수 있는데, 서울은 그렇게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없어요. 너무 넓고 <laughs> 복잡하고, 어, 차에다가 뭐 삐뽀삐뽀 표시하지 않는 이상 태도 안 내고 그래요. 워낙 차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이제 합정역에 있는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보게 돼요. 거기가 한 시간 정도 프로그램인데 동영상을 보고 홀에서, 그리고 실제 선교사님들 무덤, 그리고 그 무덤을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제 몇몇 분에 대한 그 선교사님들의 에피소드를 듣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 조선시대에 이 땅에 들어와서, 어, 선교하다가, 음, 순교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그런데 그분들의 이야기들을 거기서 함께, 어, 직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점심 식사 후에 오후에는, 어, 어둠 속의 대화라는, 어, 체험 활동인데, 이건 지금, 어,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음, 좀 더 상의가 필요한 부분이어서, 어, 이 부분은 변경이 될 수 있어요. 아마 변경될 수가, 어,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거의 대부분 밀폐된 공간에서 어둠 완전히 깜깜하게 막아놓은 그 밀실 같은 데에서 체험을 하게 되고 활동을 하게 되는 거여서, 어, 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가게 되면은 우리 팀, 우리 여기에서 출발한 열다섯 명, 그리고 그쪽에 서울에서 만나게 되는 팀, 어, 그쪽도 이제 인원이 불어가지고 열다섯 명이 모이는데요. 처음에는 여섯 명 오기로 했다가 인원이 좀 늘었어요. 그래서, 어, 그 팀하고 물론 함께 프로그램은 참여하지만 이렇게 좀 나눠져서 활동이랑은 할 거예요. 구분이 되어서. 물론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제 그 친구들하고 좀, 음, 사귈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사귀어도 좋고, 어, 그 아이들은 좀 더 어려요. 나이, 나이 연령대가 초등 그리고 중학생 일, 이 학년 정도, 어, 되는 아이들. 어쨌든 그 팀이 함께 이제, 어, 어둠 속의 대화, 이 여기를 상황을 봐서 체험을 할 수 있으면 체험을 하지만, 어, 코로나가 계속 심해져 간다. 지금 일주일 후기는 한데, 음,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실외에서 그리고 넓은 공간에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들을 어, 보게 될 거예요. 음, 뭐 북촌, 여기가 이제 북촌 쪽으로 해서 연세대로 해서 그리고 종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숙소는 명동이에요. 명동 저, 어, 영락교에 있는 딱 그 길 건너면 영락교인데 그쪽에서 이제 하기 때문에 명동도 가깝고 종로도 가깝고 다 가까워요. 그래서, 어, 서울을 한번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아, 근데 우리가 이번에는 강남은 못 가네. 서울 가면 강남을 가봐야지, 야, 서울 딱 티가 나는데 <laughs> 강북 쪽에만 쭉 있게 되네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오후는, 음, 그렇게 보면서, 어, 서울 구경을 하거나 혹은 여기 체험을 하거나, 그리고 숙소 와서 짐을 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 마커스 집회를 참석을 하게 돼요. 마커스는 혹시 유튜브로 이제 검색을 해서 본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선교단체, 찬양 선교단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거기도 인원이, 많은 인원들이 참여를 한다고 해요. 어, 인원이 줄어서 지금 한 천삼백 명 정도가 참석을 한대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거리두기도 하고, 어, 그렇게 뭐 마스크랑 방역이랑 거의 철저하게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마커스 집회, 예, 여기는 정상적으로 하긴 하지만 정부 방침에 의해서 어떻게 될지는 또 몰라요. 이제 한참 이렇게 규제가 될 때는 이 그냥 온라인상으로만 하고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는 이렇게 출입을 못하도록 또 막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물론, 어, 뭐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어, 참여를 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거는 변동사항은 상황에 따라서, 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집회 참석하고 저녁에 아홉 시 정도 끝나서 숙소 다시 들어오면 열 시가 될 거예요. 열 시에 이제, 어, 숙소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 우리 밑에 보면 조 편성해 놓은 거에 보면 숙소라고 돼 있어요. 이 인실, 삼 인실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어, 잠잘 때는 될 수 있으면은 형제들끼리, 가족들끼리 좀 묶었어요. 그래서 두 명인 혹은 세 명인 이제 형제들은 그렇게 묶였고, 그리고 이제 혼자 온, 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음, 각각 해가지고 이 인실로 해서 이렇게 묶였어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되면은 아침 간단하게 호텔에서 식사를 하고 롯데월드를 가게 되는데, 이때 지금 계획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대중교통이 뭐냐면은 지하철. 음, 여러분 지하철 타, 타본 친구 있어요? 어, 광주에서? 어, 광주에서 타봤구나. 야, 광주 지하철은 음, 복잡할 게 없는 지하철이지. 그냥 사명 직진이니까. 서울 지하철은 동서남북으로 막 갈라져 있고 <laughs> 어, 한번 그것도 타보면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한번 타보려고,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뭐냐면은 교통카드가 있으면 좋겠다. 음, 이따 준비물 얘기할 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월드를 들어가서 이제 하루 종일 놀 거예요. 언제까지 놀 거냐면은 여러분 지쳐가지고 아, 들어가요, 집에 가요, 자고 싶어 이럴 때까지 그냥 놀아, 놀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주, 음, 열심히, 음, 놀면 됩니다. 좋죠?
하루 왼종일 놀 거야. 아침에 아침밥 먹고 출발하는 대로 가가지고 <laughs> 그냥 왼종일 놀고, 이제 원래는 한 여섯 시쯤 되면 나와가지고 저녁 식사 따로 하고 이렇게 계획도 생각을 했는데, 저녁에는 또 퍼레이드가 볼만해요. 그래서 저녁까지 좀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냥 왼종일. 그리고 여기에서 식사는 다 해결을 하게 되고, 어, 이, 다시 그때 가서 이제 설명을 하긴 하겠지만은 롯데월드 가면은, 어, 식사하는 공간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이 층에 뭐, 뭐, 어, 피크닉 존이라고 있는데 이제 우-, 우리 교사들이 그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연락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시간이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에 오면은 식사할 수 있도록, 거기서는 이제 우리가 외부에서 도시락 사가지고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롯데월드 그렇게 끝나면 저녁에 들어와서는, 어, 코로나 검사를 한번 할 거예요. 음, 이날은 좀 외부에서 놀았기 때문에. 그래서 혹여라도 여기에서 이제 한 명이라도, 어, 나왔다 그러면 그 친구는 격리야. 격리. <laughs> 그날 혼자 독방 쓸 수 있어요. 음, 혹은 세 명이 나왔다 그러면 세 명이 한 방 쓸 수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이제 둘째 날 코로나 검사 한번 하고, 어, 그 다음 이제 셋째 날 일정은 아침에, 어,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체크아웃. 이때는 이제 짐을 다 가지고 나와야 돼요. 짐을 다 챙겨가지고 아침에 청와대 구경하러 갑니다. 관람을 하고, 청와대 관람을 한 후에는, 어, 거기서 용산역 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용산역에서 여러분, 어, 영풍문고, 그러니까는 서점이라고 보면 돼요. 서점에 그리고 문구점까지 같이 있고, 그리고 그 한 층의 일부 공간만 도서 판매하는 곳이고, 이제 실제로는 그 안에는 아이파크몰이라고 해서 백화점하고 쇼핑몰하고 뭐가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우리 친구들 구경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주역으로 기차 타고, 어, 들어오게 됩니다. 어, 나주역에서, 나주역에 도착하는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도착을 하게 돼요. 어, 세 시 반에 기차를 타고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주역 도착을 하면 여기서 또 픽업하러 오신 분들의 차를 타고 저녁에 완도읍으로 가서 저녁 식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원동 기사식당에서, 어, 해산을 하게 될 겁니다. 네, 물론 이제 해산하는 시간은 다 부모님께 또 다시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몇 시까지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부모님들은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픽업해서 어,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일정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어, 여러분, 어, 개인 용돈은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은데, 용돈은 언제 쓸 거냐면은, 어, 롯데월드에서 뭐 우리가 또 거기서 아이스크림이나 뭐 이런 것도 중간중간, 어, 우리 친구들에게 주긴 할 건데, 그래도 당장 급하고 목마를 때 여러분 음료수를 마셔야겠다 그러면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용돈 정도. 그리고, 어, 영풍문고에 가서 이제 책이나 혹은 문방구를 보면서 아, 나 이거 필요한데 뭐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는 정도의 용돈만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물 볼게요. 지금 준비물은 신분증. 이 신분증은 뭐냐면은, 어, 청소년증. 이게 청소년증이 케이티엑스 타고 갈 때 혹시라도 그, 어, 승무원들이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표를 끊을 때, 어, 성인표 그리고 아, 이 뭐야 청소년표 이렇게 나눠서 나눠져 있거든요. 아이, 음, 어린이표하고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때 와가지고 어, 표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청소년증을 보여주든지 혹은 네, 어, 가족관계 증명서와 같은 이런 거를 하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초등학생들은. 그리고, 어, 갈아입을 옷, 개인 세면도구, 수건은 호텔에 다 비치가 돼 있어요. 뭐 기, 기본적인 비누, 샴푸 뭐 이런 것들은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 거가 이렇게 혼자 쓸 칫솔, 음, 그리고, 음, 뭐 그 정도만, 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통카드 아까 설명해 드렸던, 그리고 이제 마스크인데, 마스크는 여러분 좀 넉넉하게 준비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 식사한 후에는 마스크를 그냥, 어, 사정없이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좀 운집돼 있던 공간에를 갔다 왔다 그러면 또 마스크를 갈아주고, 그렇게 마스크를 좀 갈아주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서 마스크는 좀, 음, 풍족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개인 짐을 최소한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 첫날 서울에서 이제 움직일 때 숙소로 바로 들어가서 짐을 풀고 나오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숙소 들어가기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가 있어요. 최소. 어, 최대는 한 여덟 시간 가까이를 짐을 가지고 움직여야 돼요. 물론 봉고차에다 집어넣기는 하지만 트렁크 같은 경우가 들어가면은 사람이 못하기 때문에 내가 안고 탈 수 있을 정도의 짐 정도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짐을 준비할 때도 옷도, 어, 각자 거를 좀 준비하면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 자매, 우리 자매 거를 하나에다가 다 싸가지고 통으로 크게 이러면은 한 자리에 한 자리 그거를 안고 갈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안고 갈 수 있을 정도의 작은 짐, 음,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번 우리 참고사항 볼게요. 요청사항인데 이거는 여러분이 이제 출발하기 전날 코로나, 어, 검사를 한 번씩 좀, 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물론 이제 우리가 교회에서는 두 번은 할 겁니다. 둘째 날하고 그리고 완도 와가지고 이제 해산하기 전에, 어, 두 번을 하게 될 텐데, 음, 네. 그리고 이제, 어, 서울에서 이제 합류하는 엔케이라고 했는데 엔케이 자녀들이 누구냐면은, 어, 탈북민의 자녀들이에요. 그래서 북한에서 태어난 아이도 있고, 뭐 탈북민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자녀를 낳아서 이렇게 키워서 이 땅이 이제 고향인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도 있고, 물론 우리 한국 아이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 아이들하고 좀 잘, 음, 이렇게 어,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싸우면, 물론 싸우면 우리가 이길 것 같아. 왜 그러냐면 거기는 다 어려요. 좀 연령대가 우리보다 좀 낮아요. 초등학생, 어, 그리고 아주 어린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과 함께 좀, 음, 좋은 교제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아이들에게 어, 어, 너 북한에서 왔다며? 뭐 이런 얘기하면 실례야, 실례. 음, 그런 거는 모른 척하고 본인들이 얘기하면 아, 그런가 보다. 어, 이 정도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똑같으니까. 어, 문화적으로도 큰 차이가 없고 언어적으로도 큰 차이가 없고 그래요. 그리고 코로나십구 방역 관련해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거의 대부분 식사를 밖에서 해요. 밖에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조심스러워요. 밥 먹을 때는 항상 그래서 말하지 않고, 어, 학교에서도 그러잖아요. 어, 학교에서 밥 먹을 때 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만 간단한 것만 지켜주면은, 어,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는, 어, 항상 마스크 잘 착용하고 말할 때 마스크 써야 되고, 그리고 식사할 때 말하지 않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드시 조별로 움직여야 되는데 오늘 조, 조원 얼굴들을 다 확인했어야 되는데 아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다 확인이 안 됐네. 여기 일 조만 어, 확인이 됐네. 어, 그래요. 그리고 이제 개인 상비약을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상비약은 뭘 말하냐면은, 어, 개인적으로 무슨 알러지가 있는 친구들은 알러지약, 내가 먹는 알러지약 챙겨오면 좋고요. 멀미가 있다면 멀미약도 챙겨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교회에서는 타이레놀 해열제만 준비를 할 겁니다. 음, 밴드 정도, 이 정도만 간단하게 준비를 할 거고, 물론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서울은 병원이 워낙 많고 응급실도 많기 때문에, 어, 응급실로 갈 거예요. <laughs> 아프지 마세요. <laughs> 안전사고에 좀 유의해 주시고 통제 잘 따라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어, 혹시라도 어, 이 정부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새로운 방침을 내려서 뭐 수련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마라 이러면은 어, 그때는 이제 취소를 하더라도 그렇지 않으면 음, 될 수 있으면 어, 가려고 해요. 어, 조별로 이제 얼, 얼굴들을 이제 다 확인을 하고 이름들 알아요? 이제 어, 이름 서로 통성명 잘 하고. 어이, 그래요. 우리 다윤이만 조원들이 지금 안 왔구나. 어, 이제 그날 이제 출발하는 날 얼굴 보면 서먹하겠네. 어, 그래도 채린이, 라진이. 음. 자, 어쨌든 이렇게 조를 묶은 거는 이제 이 조원이 여러분 이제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할 때 이 조별로 식사를 하게 될 거고요. 이 조에는 이제 한 명씩 교사가 붙게 되는데 일 조는 누가 붙을까요? 눈치로 맞춰봐. 일 조의 교사가 누가 될까?
목사님.
어?
남자.
그렇지. 남자겠지. 그럼 남자가 누구 있을까? <laughs> 어, 어, 목사님이 일 조 교사네. 자, 그리고 어, 이, 삼 조는 묶어서 어, 김현임 사모가 이, 삼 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 조는 원선욱 집사님께서 사 조를 맡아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어, 각 선생님들의 지도와 그리고 인도를 잘 따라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